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공지를 하였듯이 오늘 개인 사정으로 S&P500 나스닥 시황분석 영상을 하루 쉰다라고 공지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늦게나마 간단하게 시황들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를 해보려고 지금 영상을 다시 찍게 되었으며 간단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스닥이 1.88% 상승하면서 11,323포인트, S&P 500이 0.92% 상승하면서 3,992포인트, 4,000선에 거의 근접을 하였으며 다우는 상대적으로 나스닥이나 S&P 500보다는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0.1% 강보합에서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나스닥이 강하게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 빅테크 종목들 그리고 반도체 종목들이 좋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나스닥이 이렇게 오를 수 있었던 이유는 달러 인덱스의 하락도 한 몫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현재 빅테크 종목들이 강달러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 강달러 부분이 약간이나마 계속적으로 해소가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달러 인덱스가 마이너스 1.7% 하락하면서 106.26까지 내려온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레벨로 본다면 거의 8월 중순 레벨까지 내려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섹터별로 본다면 우선 아마존 4.3% 상승하면서 100.79불, 100불을 돌파를 했는데 아마존은 이익을 못 내는 사업들을 폐지시키겠다라고 발표한 것이 오늘의 주가 상승, 이런 긍정적인 지금 현재 상승을 보인 이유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특히나 에너지 섹터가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엑슨모빌의 3.12%, 쉐브론이 2.85% 올라갔으며 옥시덴탈, 워런 버핏의 옥시덴탈이 5.46% 상승한 모습입니다. 그 이후에는 WTI, 이 유가의 상승이 있었으며 유가가 3% 가까운 상승, 2.76% 올랐고 현재 90불에 거의 근접을 한 88.86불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유가가 잠깐 동안은 84불까지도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으나 증시가 오르면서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역시나 고유가, 지금 현재 정유주들의 강세는 여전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엊그제 이제 주 중반에 큰 폭의 하락이, 유가의 하락으로 인해서 큰 폭의 하락이 한번 있었으나 다시 증시의 상승과 함께 그리고 유가의 상승과 함께 반등한 모습을 보여줬고 옥시덴탈은 현재 74.33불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관련해서도 지금 현재 두 개의 반도체 종목, 제가 최선호주로 엔비디아를 예전에 꼽았었고요. 그 다음 종목으로 AMD를 꼽았는데 AMD 같은 경우는 인텔의 서버 시장 점유율을 가져가게 될 것이다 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5% 이상 급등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전히 반도체 섹터에서는 이 인텔을 매수하는 것보다는 엔비디아나 AMD를 매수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고 있으며, 지금 현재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52주 신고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70%까지 떨어졌던 주가가 최근에 반등을 하면서 마이너스 52.88%까지 줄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엔비디아와 비슷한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주가의 흐름이 진행이 되고 있는 AMD도 마찬가지로 52주 신고가 대비 마이너스 56%의 하락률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강달러의 해소가 이 빅테크 종목들, 기술주들, 그리고 성장주들을 상승을 오늘 금요일장에서 이끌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한 가지 특이사항은 이 헬스케어가 굉장히 부진한 상황을 보여줬습니다. 어제 하루 동안 헬스케어 섹터가 증시가 오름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많이 떨어졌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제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나비 효과가 만들어냈으며, 지금 자세한 내용을 보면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 8달러의 인증 딱지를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공식 계정을 사칭하는 계정들이 많이 생겨났고, 이렇게 인증 딱지, 일라이 릴리처럼 직접 회사 인증 딱지를 올리면서 글을 썼었습니다. 일라이 릴리 회사 사칭 계정이 insulation을 이제부터는 무료로 배포하겠다, 인슐린을 무료로 배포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지금 현재 헬스케어 섹터에 전반적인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물론 현재 사실이 아닌 것으로 이제 나왔으며 이 기사가 실제로도 이렇게 뉴스로도 다뤄졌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트위터는 지금 현재 사칭일이 많이 발생하니 트위터에서는 11월 9일부터 생성된 계정에 대해 트위터 블루 구독 서비스를 중단한다라고 밝혔고, 아무래도 지금 나타나는 문제들을 해결하고 새롭게 도입하던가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트위터 인수로 인해서 지금 현재 테슬라도 약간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하지만 이런 사유로 테슬라가 200불 초반 또 혹은 200불 아래로 떨어진다. 지금 현재 레벨에서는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되며 단기적인 관점은 물론 지수에 따라서 움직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200불 이하에서 거래하고 있는 테슬라는 저렴한 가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디즈니 인원 감축 발표가 있었으며 디즈니의 인원 감축 발표로 인해서 디즈니가 5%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요즘 미국 기업들의 해고 소식이 비용 절감의 측면으로 강하게 해석되며 주가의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디즈니는 5.03% 상승하면서 95.01불, 실적 발표 이후에 큰 폭의 하락 흐름이 있었지만 다시 인원 감축 발표와 함께 5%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특히나 valuation 부분에서 forward PE ratio를 고려했을 때 17.98배, 앞으로의 5년간의 성장률을 고려하면 36.74%, EPS 5년 성장률이 36.74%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valuation적으로는 싼 구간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3분기에 실적 쇼크, earning miss에 도달을 하면서, 쇼크까지는 아니고 earning miss에 도달하면서 큰 폭의 하락 흐름이 있었지만 시간이 해결해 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디즈니는 저도 실적 발표 전 선취매를 하였지만 매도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hold하고 있는 상태이다. 충분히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만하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Fear and Greed Index 보도록 하겠습니다. Fear and Greed Index는 현재 높은 수준, greed 단계 66에 지금 현재 위치를 하고 있으며 한 가지 가장 걸리는 부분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물론 증시가 충분히 12월 FOMC까지 특별한 이벤트가 없기에 지금 S&P500 기준으로 201선, 4080선 또는 4100에서 200선 충분히 터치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되나 Fear and Greed Index가 그렇게 되면은 아마 extreme greed 구간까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으며 가장 걸리는 지표 중 하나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12월 FOMC 12월 14일에 예정되어 있으며 0.5% 금리 인상 가능성 지금 현재 80.6%로 가장 높은 상태, 아직은 0.25% 금리 인상 가능성은 나타나지 않고 있으며 예측치가 지금 현재 80.6%로 0.5%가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CPI의 발표와 함께 비등했던 0.5%, 0.75% 비등했던 예상치가 0.5% 구간이 훨씬 높아진 상황이고 0.75% 금리 인상 가능성은 19.4%로 낮아진 모습입니다. 주말 동안 특히나 이제 비트코인 관련 소식, FTX 관련해서 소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여전히 불안한 상황에서 증시 자체는 큰 문제는 없다. 하지만 가상화폐 시장에서 약간의 문제들이 발생이 되고 있기에 지금 현금 보유 비중은 여전히 유지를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지금 현재 20, 30%의 현금 비중 여전히 가져가는 게 좋다라고 보고 있으며 혹시라도 S&P500 기준으로 4000을 넘어서서 4100 부근에 온다라면 현금 비중을 조금 늘리는 것도 valuation 측면에서 S&P500의 valuation 측면에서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장 종료 후와 동시에 시황 분석을 올리지 못하였기 때문에 간단히 이제 주요 이슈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으며 앞으로도 시황 분석은 계속적으로 장 종료와 함께 1시간 이내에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